책 읽기는 재밌어. 아, 졸려. 하나, 둘, 셋.
좋은 생각이 있어. 그림을 그리자. 플라스틱 폴더를 준비해요. 그 위에 동물을 그려요. 귀여운 양부터 그릴게요. 정말 귀엽죠? 작은 병아리도 그려요. 노란색으로 칠할게요. 정말 멋져요. 하늘을 그리고 초록 잔디로 그려요. 분주한 농장이에요. 검은 종이를 폴더 안에 넣으세요. 불빛이 나오는 손전등을 그려요. 종이 손전등을 폴더 안에 넣으세요. 농장에 빛을 비춰요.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와, 엄마. 오, 멋진 꿈이야. 릴리는 정말 예뻐. 나중에 릴리랑 결혼할 거야. 우선 간식부터 먹자.
여기 있었구나.
엄마, 뭐예요?
제레드, 네 이빨 너무 더러워. 여기 네 칫솔 있어. 양치질하자. 어서.
싫어요.
어떡하지? 알았다. 잠깐 검색을 해야지. 이거 봐.
릴리다.
릴리도 양치질하네.
와, 나도 양치질 할래요. 릴리가 하면 나도 할 거야. 우, 민트향. 나도 춤을 춰야지. 재미있어.
자, 엄마가 건강한 간식을 준비했어.
싫어, 안 먹어. 버거 먹을래.
이런, 그건 안 돼. 이걸 먹어야지. 자, 맛을 보면 좋아할 거야.
싫어, 버거 먹을래.
어디 보자. 봐, 사과가 날아간다. 여기, 한 입만 먹어봐. 얼른, 너 사과를 제일 좋아하잖아. 그럼 이 맛있는 초콜릿은 어때? 자, 간다.
우와, 초콜릿이다. 먹을래요. 점점 더 가까이 온다. 싫어, 사과 싫어.
좋아. 이건 어때? 누가 왔게? 맞아. 곰돌이가 놀러 왔어. 여기 있어. 꼭 안아줘. 좋았어. 완전히 정신이 팔렸을 때 먹여야지.
어? 싫어, 싫다니까. 사과는 싫어.
내 참을성을 시험하네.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버거를 원한댔지? 좋아. 이번엔 꼭 효과가 있을 거야. 과일 버거를 만드는 거야. 빵 대신 사과, 상추 대신 키위, 고기 대신 복숭아 조각, 케첩 대신 딸기와 바나나, 사과로 감자튀김도 만들 수 있어. 예, 엄마가 버거 만들었어.
우와, 다 내 거예요? 감자튀김까지? 감자튀김이 제일 좋아. 야호, 버거 먹자. 맛있어! 최고의 버거야.
착하기도 해라. 아, 이 순간을 고대해왔어. 나만의 시간. 하, 이 비디오 참 재밌어. 와, 저 동작 좀 봐. 난 항상 무술 유단자가 되고 싶었어. 내 손은 위험한 무기야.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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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야, 아파. 이제 닌자가 되기는 글렀군. 바보 같은 짓을 했어.
아빠, 뭐 하세요? 잡아요.
미안하지만 못해.
오, 아빠, 아프겠어요.
잠깐, 알았다. 내 깁스에 그림 그릴래? 내 기분이 좋아질 거야.
그럼요. 뭘 그릴지 알아요. 우선 원을 그리고 눈썹이랑 눈을 그려요. 이거 맘에 들 거예요, 아빠. 혀도 그려야 돼요. 이제 색을 칠해요. 눈에는 파란색을 더해요. 거의 다 됐어요. 맘에 드세요?
하하하, 아주 멋져. 잘했어.
전 재주가 많아요.
정말 그렇구나. 아야, 너무 아파.
네 머리가 제일 예뻐.
엄마가 뭐 사왔게? 새 마커 사왔어.
야호! 고마워요, 엄마. 마커 좋아. 으, 녹색이 두 개야. 이것부터 써야지. 난 정말 그림 잘 그려. 트로피를 받아야 돼. 다른 색깔도 써야지. 우, 무지개야. 무지개 좋아. 파란색! 빨강으로 이름을 써야지. 뚜껑이 왜 이렇게 많아? 필요 없어. 랄랄라. 뚜껑을 다 빼야지.
어? 왜 마커가 안 나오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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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커가 고장났어. 고쳐줘요.
뭐? 새로 산 건데? 어디 한번 보자. 이 마커가 왜 이러지? 따라와. 어디 한번 고쳐보자.
이거 봐요. 하나도 안 나와.
오, 알았다. 뚜껑을 열어놨구나. 뚜껑이 없으면 마커는 다 말라버려. 에바, 마커를 안 쓸 때는 뚜껑을 꼭 닫아야 돼.
아, 알았어요. 뚜껑 닫기.
그런데 뚜껑이 다 어디 갔지? 에바, 어디다 놨어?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있네. 사방에 흩어졌어. 어떻게 이렇게 어질러놨니? 귀여우니까 참는다. 정리하는 걸 도울 방법이 있을 텐데. 아, 테이프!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거야. 우선 테이프를 잘라. 이거면 충분해. 그러고 나서 마커를 테이프 위에 줄지어 놓는 거야. 바로 이렇게. 이제 나머지 테이프를 위에 덮으면 돼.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야. 예, 이것 봐. 이제 뚜껑 안 잃어버릴 거야. 다 함께 붙어 있어. 자, 여기.
야호! 마커가 다시 나와요. 보라색 꽃. 녹색 하트도 그렸어요.
정말 잘 그리네. 아직 아니야. 훨씬 낫네. 이제 바닥 청소를 해야지. 뭐야? 이 머리카락 좀 봐. 정말 더러워. 토할 것 같아. 이 새 드레싱 맛있네. 이게 어떻게 여기 들어갔지? 밥맛 떨어졌어. 잠깐만. 이럴 수가. 머리카락이 더 있잖아. 털갈이하는 괴물이랑 사는 것 같아. 끝이 없네. 저 위까지 이어지네. 애니 방? 원인을 밝혀야겠어. 머리카락 문제를 해결하고 말 거야. 애니? 뭐야? 이건 사실이 아니야! 바로 애니였어. 털갈이 괴물이. 애니! 너 사방에 머리카락 흘렸어. 어. 봐.
엄마! 엄마가 착각했어요.
아니야, 너야. 다 네 머리야.
브러쉬에 엉킨 거예요. 이걸 어떻게 빼요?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저거 머리빗이니? 그걸로 머리카락을 모아. 그럼 바로 나와. 봤지?
우와! 정말 효과가 있네요.
뭐 잊은 거 없니?
정말 도움이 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날 슈퍼맘이라고 하는 거지.
이거면 됐어. 금방 올게.
우와, 빨간 립스틱? 나한테 잘 어울리나? 어른이 된 것 같아.
과일?
엄마, 우리 똑같아요.
정말 행복해.
부릉, 부릉, 끼.
어디 보자. 장난감을 다 챙겼나? 아, 모자도 챙겨야지. 그리고 내 책도, 물티슈도 필요해. 안 들어가네. 제발 들어가. 할 수 있어. 이걸 어떡하지? 뭘 가지고 노는 거지?
<laughs> 엄마, 내 거예요.
좋아. 장난감을 용기에서 꺼내고 빈 용기에 물티슈를 접어 넣으면 돼. 작지만 물티슈는 잘 접어지니까 괜찮아. 됐다. 이거면 충분해. 이제 공간을 훨씬 덜 차지해.
엄마, 이것 좀 봐요. 집 얼굴이야.
그래, 정말 재밌네. 잘했어. 잠깐만, 물티슈가 어디 갔지? 이건 정말 좋은 아이디어야. 엄마가 얼굴 깨끗하게 닦아줄게. 됐다. 깨끗해. 아주 좋아. 아, 날씨 좋다. 어머나, 얘, 저기 오리.
엄마, 엎질렀잖아.
이런, 걱정 마. 엄마가 닦아줄게. 봤지? 물티슈가 있잖아. 괜찮아. 살짝 닦으면 셔츠가 다시 깨끗해졌어. 소다 말고 이 사과를 먹는 게 어때?
부릉, 삐비, 조심해. 내가 간다. 어흥, 공룡 트럭이야. 응.
예, 거기서 뭐하니? 예? 엄마 말 안 들려? 어머나, 손이 흙투성이네. 물티슈가 있어서 다행이야. 손 좀 닦자. 좀 문질러야겠네. 됐다. 손이 다시 깨끗해졌어.
야호! 고마워요, 엄마. 엄마가 최고야. 와, 쇼핑 잘했다. 너무 많이 샀어. 돈 쓰니까 목이 마르네. 한 모금만 마시자. 조금만 더. 휴, 됐다. 으, 짜증나.
도움이 필요해요.
어? 어디서 왔어요?
이걸 봐요.
이봐요.
공짜 아니에요.
이거면 돼요?
거래 감사합니다.
우, 신난다. 어디 갔지?
모르겠다. 이걸 써보자. 우선 열고 상의에 붙여. 물건을 챙겨야지. 우와, 정말 많이 샀네. 음료수는 홀더에 넣고 훨씬 편해.
난 할 수 있어. 넌 질 거야, 셰릴. 그래, 두고 보자고. 저 장난감 좀 봐. 다 가질 거야. 다 내 거야. 준비, 시작! 힘들어. 어? 내가 이긴 거야? 모르겠어.
이 아이스크림 꿈은 정말 좋아. 계속 더 잘 수 있었는데.
너무 오래 잤어. 어떻게 이렇게 늦게 일어났지? 학교 갈 준비를 해야겠어.
거의 다 왔어.
됐다. 잠옷을 입고 갈 순 없지. 이거면 되겠지?
아주 좋아.
그런데 이 머리는 어떡하지? 머리 묶을 거 없나? 아니야, 저건 안 돼. 저걸 쓰면 되겠어. 제발, 이리 와. 으아! 완전히 늘어났네. 이제 어떡하지? 쟤는 또 뭐가 문제야?
이런. 어쩌면 될지도 몰라. 단단하게 묶을 수가 없어. 이거 안 되겠어.
애니?
이거 못 쓰게 됐어요, 엄마.
내가 요령을 알려줄게. 열기를 가하기만 하면 돼. 잘 봐. 열을 살짝 가하면 원래대로 줄어들어. 봤지? 바뀌고 있어. 이제 탄력이 좋아졌을 거야. 봤지? 전처럼 잘 늘어나. 자.
우와, 고마워요. 이젠 할 수 있어. 포니테일 완성. 이제 학교에 갈 수 있겠어.
애니, 가방! 안녕.
싫어. 이거 놔.
화장실에 가야지.
좋아.
어? 뭐지?
안녕하세요.
변기에 앉아.
불공평해.
아, 잠깐. 또야?
왜요?
너 이러면 안 돼.
나중에 봐요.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알았다.
왜? 안 먹어. 이거 가지고 놀아야지.
애쉬, 이것 좀 봐.
플라밍고야, 배고프니? 이거 먹자. 잘 먹네.
아, 정말 먹네?
이제 화장실에 가야 돼.
정말? 가서 봐야지. 정말 화장실에 가?
여기 앉아. 이제 볼일 봐. 어머, 급했구나. 아직도야?
우와, 정말이네. 나도 할래요.
착해라.
혼자 할 수 있어요. 우리 같이 하자, 플라밍고.
똑똑한 애야. 뭘 먹은 거지? 눈이 따가워. 이거 굉장해. 완벽한 하루야. 아, 뭐 하는 거지?
어서 들어와. 좋아.
싫어.
됐어. 잠깐. 우! 우리 수영하러 가도 돼? 어서, 재미있을 거야. 우리가 보게 될 모든 물고기를 생각해봐.
싫어. 절대 싫어.
어. 내게 생각이 있어. 일할 시간이야. 여기가 좋아 보이네. 해보자. 이거 어렵네. 하지만 해야 해. 잘 되고 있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좋아, 플라스틱 시트를 내려놔. 장난치지 마! 내가 누를게. 그렇지, 켜줘. 준비된 것 같아. 와, 멋지다. 어서 채워 넣어. 이 물 좀 봐. 우리가 해냈어. 우리만의 수영장이야. 우후, 편하게 있어. 야, 받아. 안 돼! 멈춰!
뭐 하는 거야? 애들이란, 어?
냄새가 좋아.
재미있니?
난 요리사예요. 저녁 만들어요. 재료가 더 필요해.
아, 지겨운 다림질. 지루해. 셰릴, 뭐 하는 거니?
요리한다니까요.
내 메이크업 망가졌어.
알았다. 비상사태야. 아하! 바로 이거야. 이거면 될 거야.
요리는 쉬워.
줄 게 있어. 어지른 것부터 치우자.
어?
받아.
우와, 고마워요. 꼬리를 뽑아야지. 이 작은 공 좀 봐. 이걸 용기 위로 늘려. 이제 펌프를 쓰자. 이거 봐. 반짝이로 채우자. 정말 예뻐. 다음은 말랑말랑해. 안에 넣고 팝잇도 넣어야지. 다음은 반짝이를 더. 이 색깔 좀 봐. 퍼티도 넣어야지. 조심. 너무 재미있어. 이제 뚜껑을 닫자. 와, 놀라워. 엄마!
참 예쁘네. 셰릴, 안 돼!
풍선 하나 또 만들 거야.
안 돼! 비가 필요해. 아! 아! 넌 어디서 왔어?
좋은 아침, 아빠.
아, 안녕.
아침밥 줘.
좋아. 지금 바로 가져올게.
우유. 오, 이거 재밌다. 앞뒤로 움직이네.
자, 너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시리얼 먹고 그건 멈춰. 의자 흔들지 마. 다칠 수 있어. 이제 아침 먹어. 내가 우유 부을게.
맛있겠다.
다 먹어.
고마워, 아빠.
너무 사랑스러워.
난 시리얼이 좋아. 그리고 의자 흔드는 것도.
너 뭐랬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빠.
의자 흔들지 말랬지. 멈춰. 아니, 너무 심하잖아. 이 난장판 좀 봐.
이런.
장난 좀 그만해. 난 맨날 청소만 해. 어디로 갔지? 바로 여기 있었는데. 어딨어? 어쭈.
<laughs> 안녕, 아빠.
이거 멈춰야겠다. 잠깐. 저 고리를 보니 좋은 생각이 나. 진작에 생각했어야 했는데. 의자 다리 바닥에 테이프를 붙여. 그런 다음 테이프에 흡착판을 붙여. 이제 의자를 바로 뒤집어주고. 시리얼 먹어라.
어? 왜 의자가 안 움직이지?
안 움직일 거야.
좋아, 시리얼 먹을게.
<laughs> 나 커피 싫어.
네. 아, 너무 덥다. 좀 식혀야겠어. 에어컨 켜야겠어. 왜 안 되지? 아, 너무 답답해. 땀이 엄청 나와. 토 나와. 전화를 걸어야겠다. 여보세요? 도움이 필요해.
안녕하세요.
아, 안녕. 내 에어컨 좀 고쳐줘.
응, 네. 내게 맡겨요. 잠깐만. 그래. 도구를 사야 하네. 깜빡했다.
무슨 문제 있어?
아니요. 그만 돌아올게요.
야!
아하! 이게 내가 필요한 거야. 이 병은 완벽해. 사탕은 나중에 먹어야지. 그리고 이 천을 챙겨야지. 물을 틀어줘. 좀 적셔야 해. 이 정도면 충분할 거야. 이제 접어. 그리고 말아줘. 그리고 병 속에 넣어. 몇 개 더 넣어줄 거야.
뭐? 나 시원해지고 싶다고. 이건 시간 낭비야.
저기요, 나 전문가라니까.
나 기절할 것 같아.
이건 냉동고에 넣어. 그리고 기다려. 이 정도면 충분할 거야. 이제 꺼낼게. 더위를 식힐 시간이야. 저기요. 그거 이상한데.
어, 아직도 있군.
이거 해봐요.
이건 너무 바보 같아.
머리에 대봐요.
오, 기분 너무 좋은데? 시원하고 상쾌해.
비용이 들어요. 가져갈게요. 이거면 돼요.
뭐, 그러던가.
할 일을 한 거예요. 다음에 봐요. 아.
안녕, 엄마. 어, 탄산음료. 맛 좋네.
얼굴에 있는 자국들은 뭐야?
무슨 자국? 어, 아무것도 아니네.
거기 있어. 이 반창고 써야겠다.
아프지 않을 거야.
엄마, 그만해. 엄마, 진짜.
오, 알겠다. 평평한 표면에 밴드를 펼쳐놔. 반창고 위에 그림을 그려. 가능한 한 재미있게 그려줘. 이제 색을 좀 칠해주는 거야. 이 올빼미들 귀엽지? 거의 다 됐어. 지루한 반창고는 이제 그만.
와, 꽤 괜찮은데? 붙여볼 거야. 응, 나 이거 맘에 들어. 나 어때 보여? 와, 이거 너무 멋지다. 고마워, 엄마. 엄마 최고.
그냥 오이 껍질 벗기는 중.
세상에. 요리할 때 제일 예쁘다니까.
이거 너무 오래 걸리네. 더 빨리 할 수 있어.
넘나도 사랑스러워 우아함이 흘러넘치는 공주야. 내게 예술을 창조할 영감을 주네. 좋아, 비율은 잡았고.
응? 여보 뭐해? 아, 날 스케치하는 거야? 자, 내가 오이 들고 포즈 잡아줄게. 내 머리 어때? 잘 나오는 척 그리고 있어?
이
포즈는 어때?
잠깐. 오, 안 돼. 연필심이 부러졌어.
어, 세상에! 여보 연필이? 그런 그림을 어떻게 끝내? 잠깐 내 폰 확인해볼게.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 좋아 봐. 여기 뭐 있어? 연필과 감자칼이 있어. 저것 봐. 연필 깎는데 감자칼을 쓰네. 아, 정말 잘했는데? 굉장해.
어서 감자칼아, 내 연필 비상사태 좀 도와줄 때야. 영상에서처럼 연필을 위로 깎을게. 고르게 깎이게 연필을 돌려. 오, 된다! 여기 감자칼 돌려받아. 초상화 끝내는데 잠시만. 좋아, 난 됐어. 볼 준비 됐어? 짜잔!
잠깐, 오이? 여태 그리던 게 이거였어? 뭐, 정말 실망이야.
모르겠어. 내 생각엔 꽤 비슷한데.
얘야, 학교 갈 시간이야. 여기 네 가방.
고마워, 아빠. 나 신발 필요해, 아빠.
깜빡했네. 문제 없어. 내가 갖고 올게. 자, 간다.
간지러워.
좋아, 가만히 있어봐.
아빠 웃겨.
나 이거 좀 하게 놔둘 수 없어?
미안.
됐다. 바로 학교로 가, 알았지?
응, 안녕 아빠.
안녕. 하, 휴, 힘들었어. 잠시 눈 좀 붙여야겠다.
아빠, 일어나. 나 배고파.
좋아, 기다려봐. 자, 여기 있어. 그게 다지? 맞지? 이제 쉴 수 있어. 또 뭐야?
이거 불공평해, 아빠.
뭐가 문제야?
비 와, 나 젖을 거야.
괜찮아. 우산을 써.
고마워, 안녕.
제발 이게 끝이길. 와, 엄청난 폭풍우네.
나 다시는 밖에 안 나갈 거야.
오, 안 돼.
나 우산 망가졌어.
오, 안 돼. 괜찮아, 얘야.
근데,
아까워라. 혼자만의 시간이 있었으면 나 골프 치려고 했는데. 잠깐. 샤워 커튼. 이거 좋은 생각이 나네. 샤워 커튼을 접어 삼각형을 만들어. 삼각형 윗부분을 잘라내. 두 조각을 서로 겹치게 놔. 내열성 종이와 고데기를 사용해 소재를 붙여줘. 빈틈없게 해줘.
와, 아빠, 이 판초 정말 멋져. 좋아 보인다. 이제 밖에 나갈 수 있어.
좋아, 난 천재야. 하하.
이거 굉장하다. 아직도 안 젖었어. 와, 해다. 근데 나 판초 입고 싶은데.